They will know. Lady, you're the best friend of the God. Play hide and seek all night long. One. Leave it in a desert morn. His t-shirt inside out. Play with you in the sun. Kiss me someday, my girl. Would you like to watch the stars with me?
엄청 적네.
왜냐면 나는 얘 노래 들으면은 약간 아 뭐 약간 뭐라도 무슨 일 있는 척 막 썸이라도 타는 느낌 그런 느낌 나. 아, 너가 약간 가장 활동했을 때 인기 많았었던 노래가 뭐야?
네. 네. 네.
어. 옷이야?
Waiting for the weekend comes, feels like the time is frozen. Everybody's asking if I got plans for the night. But sure, on a day, don't really wonder. And I'm sure.
I'll be home alone. I'ma watch some classic movies on the way back home.
Here we go again. Gotta let you go, the last I'll hold your hand. On my feet again. Gotta walk alone, but I can barely stand. I'm all alone again. I'm all alone again. Again. You let go of me and still put the blame on me. Hearts filled with jealousy. 'Cause how'd you leave so easily? Like you never fell for me and left me alone again. Girl, I'm so confused. What I have to do to be alone again. Left me alone again, again. Now I'm left here feeling used. Wasn't perfect, but I tried for you. And maybe you're right, I just wasn't good for you. So you.
와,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유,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박보검 씨를 한번 얼굴로 표현해봤는데 어, 어떠세요?
마음에 드는데 제가.
아이고. 강호. 강호 아니야? 완전 강호인데?
연하게 많이 진하게.
쉴 때 거기 요즘 잘 안 놀잖아. 그거 어디 간다고 해가지고.
많이 놀.
그니까. 끝인가 봐.
나 치면은 얘가 열두 시에서 두 시 사이에서 이제 밤잠을 자기 전에 한 번 먹어.
아니, 카메라 만지는 게 좋았어.
우리 고 대표님 커피 좋아하시죠?
아, 엄청 좋아하죠.
꼭 네.
이 숙소 맞은편에 카페 하나 있는 거 봤어요?
아, 예.
하얀색 예쁜 카페? 거기 사장님.
아, 네.
<laughs>
순천이요.
어, 안녕하세요.
순천이야?
안녕하세요.
와, 오늘
순천?
네.
다 모이네 또.
안녕하세요.
서로 알죠? 준호 씨랑.
어? 안녕하세요. 와, 진짜 오랜만에 본다.
<laughs> 야, 씨. 왜 떨어진 사람도 여기 거기 앉아.
빨리 오픈해야 되는데.
얼만큼 기다렸어 저 낙엽이 뭐 몇천 번 떨어질 때까지 뭐 이런 걸 제가 할 줄은 몰랐죠. 아, 원래 좋아하셨구나. 그러면 작품 속의 캐릭터와 그 본 캐릭터는 어느 정도 싱크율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선재가.
어, 모르겠어.
거기 맛, 아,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모르겠어. 투다리에 갈비비, <laughs>
아, 근데 거기, 거기 유명하잖아.
투다리 꼬지 이런 거 유명한 거 아니야?
근데 거기, 근데 김치우동 엄청 유명하던데?
그래?
응, 야, 나,
무슨 이 이거 이거 맞아요?
아, 내 거 따라줘. 응. 원래 나 맥주 마실려 했거든? 이 안주에?
근데 맛있으면 아주 맛있다고 해줘야지.
맛있다.
그치? 그게 공평하지? 자, 이런 다음에 자. 이런 게 이제 손님 퍼포먼스.
음.
이제 시작한 건가? 이제 하는 거야?
응, 응.
한지 얼마 안 된 거지.
그럼 나도 애플레이즈. 애플레이즈 하나 더. 애플레이 좀 검증해보려고 마시는
그리고 그런 것보다 그게 아니 그게 뭐 몇 퍼센트라고 그러지 최소 하나도 안 빼고 이게 진짜 별로야.
깜빵이라서 기억하나? 아니 근데 뭐 해달라는 거 내가 내가 다른 데보다 더, 더 열심히 잘해줘. 제일 빨리.
상입니다. 어, 소개해 주신 것처럼 그 클래식계의 노벨상으로 불리고요. 아시아인으로서는 이 지민숙 최초로 수상의 영예를 안게 됐습니다.
음, Yeah, yeah, yeah.
그래서 한 번쯤은 꼭 이 음악 노트에서 지민숙의 곡을 듣고 싶었습니다. 네, 저도 뉴스로 이 소식을 접했는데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너와 걸을 때면 넌 내가 사랑하는 걸 느껴. 너와 발을 맞출 때에 이렇게 기분 좋은 걸. 향기로운 풍경, 일렁이는 물결. I feel like something new. 언제 어디든 곁에 있을게. 우린 같은 걸 보면서 이렇게 네가 날 안아주면 말을 건네지 않아도 서로를 바라봐주면서 웃어줘. 함께하는 순간 한 번 더 안아줘. Every day and night.